평단가 더 올라가더라도 위에서 안전하게 사는 게 좋을까요? 네, 맞아요. 이렇게 하는 게 맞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우리 매매하는데 어떤 사람이 보면 정말 비효율적으로 보일 수도 있고 이해 안 될 수도 있어요. 지금 우리가 매매하면서 평단가가 조금씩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올라가는 중에 살까요? 왜 그렇게 사느냐? 우리는 지금 불장을 준비하는 겁니다. 불장을 준비하려면 이렇게 손절라인 칼같이 잡아놓고 추가로 더 상승할 것 같은 그런 자리에서만 잡아야 되는 거예요. 떨어지는 중에 잡는 게 아니라 떨어지다가 바닥에서 잡다가 하락장이 시작되게 되면 진짜 맞는 거예요. 그랬잖아요, 지금까지. 그러지 않기 위해서 올라가고 있는 중에 최상단에서 추세로 한 번 더 뚫고 올라가는 걸 먹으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보시는 코인덕 방송은 어떤 매매를 하는 사람이냐? 바닥 매매를 안 하는 사람이에요. 웬만하면 바닥 매매를 안 하고요. 비트코인을 핵심으로 잡고 비트코인이 더 상승할 것 같을 때, 비트코인이 추세로 더 올라갈 것 같을 때 알트코인 중에서 추세가 괜찮은 애들 혹은 바닥권을 좀 지지해주는 애들을 사는 사람이 누구다? 코인덕 방송입니다. 이 사람이 어떤 매매를 하는지 알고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을 수도 있고요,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안 맞으면 그래도 구독은 눌러주시고 그중에 또 좋은 것만 잘 챙겨가시고요. 안 맞으면 안 맞은 대로 안 보시는 거고, 맞으시면 그냥 같이 함께 하시는 거고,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다 그러면 내가 한번 이 사람 매매대로 한번 공부해 보겠다 라는 개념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현물 매매하는 사람들은 다 각자만의 성격과 스타일이 있어요. 제가 하는 매매는 아까 말한 그런 추세 매매 하는 사람이고, 어떤 사람들은 바닥 매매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그런 거를 트레이더한테 물어봐요. 그럼 트레이더가 답변을 해줘요. 왜? 트레이더니까. 트레이딩 하는 거에 자신감이 있으니까 무조건 답해줍니다. 답해주니까 물어보시고 여러분들 취향에 맞는 방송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는 추세 매매니까 평단가가 높아지더라도 더 갈 것 같은 자리에서 사기 때문에 평단가가 조금씩 높아지는 겁니다. 그 대신에 조금 더 높게 사고 손절은 조금 자주자주 나갈 수 있겠는데 지속적인 상승장, 불장 때는 잘 먹습니다. 불장 때는 많이 많이 먹고요. 그리고 이렇게 계속하면 하락장을 자연스럽게 피할 수 있는 거죠. 하락장을 피하는 게 최고의 아니겠습니까? 제 이번 2025년 관로 뇌피셜 괄호 닫고 2025년도 불장 때는 나 하락장 안 맞겠다. 하락장 안 맞을 거다. 돈을 많이 벌어봤자 하락장 맞으니까 안 된다. 그래서 하락장을 피하기 위한 매매를 지금부터 계속 하는 거고, 여러분들한테도 지속적으로 말씀해 드렸지만 이 매매법이라는 게 한 번 깃들면 중간에 스위치처럼 바꿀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한쪽 방향으로 한 매매만으로 쭉 그냥 끌고 가는 겁니다. 지금 하락장이죠. 자, 하락장에서 회복장으로 돌아서고 있는 그런 장인데 그 장에서도 불장 때 하는 매매를 지금부터 하고 있는 거야. 언제 불장 될 줄 알고? 비트코인 8,200만 원 넘어가면 불장이긴 해요. 근데 그 전에도 불장이 올 수도 있어요. 언제 올 줄 알고? 그러니까 불장 매매를 그냥 계속 하는 겁니다. 불장 매매를 계속 하고 있는 거야. 손절 조금씩 나가더라도 장 좋으면 다 복구하고 수익으로 전환되고 결국은 우리는 돈을 벌 거고 나는 그렇게 벌어왔으니까. 그래서 멘탈 잡고 여러분들도 힘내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같이 가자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유튜버 그런 마음으로 매매하고 그런 방식으로 매매하는 사람이니까 아시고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요까이 이해되셨죠? 아, 좋은 질문이었습니다. 예, 좋은 질문이었습니다. 이런 질문에 또 답변해 드리는 게 여러분들에게 또 최대한 책임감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행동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트레이더한테 어떻게 물어봐요? 그냥 지금처럼 물어보면 되죠. AZ님, 트레이더한테 아까처럼 어떤 매매 하시나요? 라고 물어보는 거 어떻게 물어보냐면 그냥 채팅창으로 물어보세요. 채팅창으로 안 읽으면 돈을 쏴. 다른 유튜버한테 어떤 매매 스타일로 매매하시나요? 물어보고 싶으면 돈을 쏘세요. 저는 또 우연찮게 질문 시간 때 좋은 질문 해주셔서 답변해 준 거고, 다른 분들은 또 빈 시간에 소통하잖아요. 어차피 트레이더들 지금같이 장 개판일 때 또 매매 안 한다고요. 그럴 때 한 돈 2만원, 3만원 쏘면 답변해 줘요. 어차피 유튜버들 가서 물어봐요. 어떤 매매 하시는 분이세요? 어떤 매매 혹시 땡땡 유튜버님은 어떤 매매 하시나요? 바닥권 매매 하시나요? 아니면 추세 매매 하시나요? 아니면 장타 하시나요? 단타 하시나요? 제가 오늘 방송 들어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어떤 매매 하는지 잘 몰라서 질문해요 라고 돈 주고 물어봐요. 트레이더는 무조건 답변해 줄 거예요. 트레이더들은 무조건 답변해 줍니다. 왜? 유튜브 키고 트레이딩 하는 사람들은 어느 정도 자부심은 가지고 있으니까요. 답변해 줄 겁니다. <clears throat> 반등 온 것 같다고? 반등 말했잖아. 반등 11,100불 여기 전까지 쉬라고. 내일까지입니다. 내일까지. 내일 금요일날 또 새로운 전략 말할게요. 새로운 전략 말할 거고 11,100불 오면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매도 책임은 본인이 있다. 아, 그거는 말할 수 있습니다. 그거는 뭐 그럴 수 있어. 그 스트레스가 너무 심하거든. 그런 말은 할 수는 있어. 이해되더라. 이제 이해됨. 아, 이해됨. 시청자들 매수 매도 시켜보니까 스트레스 많이 받고 스트레스 많이 받으니까 왜 트레이더들이 매수 매도는 본인 책임입니다. 뭐 본 BJ를 따라하지 마세요라고 적혀져 있는 게 어느 정도 이해되더라고요. 마음이 편해지고 싶어서 그런 거 적는 겁니다. 유튜버로서 이해가 되더라고요. 이제. 손절가 터치하면 손절, 봉마감 확인하고 손절, 기준이 다를까요? 알려주세요. 오아시스님이 좋은 질문 하셨는데 이게 답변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정말 어렵네요. 손절가 터치하면 손절, 봉마감 이후 손절, 기준이 다른가요? 지금 경우에는 터치하면 손절이고요. 또 아닐 때가 있어요. 그 매물대마다 달라요. 매물대마다. 이게 매물대가 아까 말한 30,800불 이런 거 이야기했었죠. 그런 아까 중심부 매물대 이런 거는 확인하고 매매해도 돼요. 이런 거는 확인해도 매매해도 되고요. 아까 저 위에서 내가 잡았었던 거 있죠. 손절 자리 완전 최상단에 잡았던 거, 그거는 터치하자마자 해야 돼요. 매물대가 그 근처에서 비빌 때가 있을 수 있는 매물대가 있고요. 그냥 바로 뚫는 매물대가 있어요. 그게 떨어지면 깨진다가 있고요. 터치하고도 비빌 수 있다 매물대가 있는데 그거에 따라서 조금 달라요. 그래서 이런 개념은 설명할 수 있는데 자리마다 달라요. 자리마다 물어봐야 돼. 자리마다 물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